이번에 찾아온 곳은 김해시 생림면에 위치한 와인터널. 최근 이곳은 가족들의 나들이 코스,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지난해 기차가 다니던 터널을 개조했다고 합니다.
2010년까지 운행을 하던 생림 터널이었는데요. 여기 이제 이용을 안 하게 되면서 동굴 온도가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다 보니까 와인 저장하기에 최적화된 공간이어서 와인 터널로 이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이날은 유치원생들이 와인터널로 견학을 왔는데요. 들어오자마자 느껴지는 서늘한 온도.
들어오니까 너무 시원해요.
아유, 그래요.
특히 이 와인터널은 산딸기 와인터널로 김해 특산물인 산딸기에 대한 모든 것을 만날 수 있는데요. 총 길이 485m의 터널은 곳곳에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아니, 조명도 그렇고 여기저기 전부 다 산딸기 세상이네요.
아, 그러니까요.
자, 이리로 들어가 보세요. 자,
스트릿아트와 산딸기 조형물이 가득한 이곳에서 신나는 추억을 남기는 아이들, 한 송이의 산딸기로 변신해 보는데요.
<laughs> 저렇게 있으니까 아이들 귀엽네요.
<laughs>
네, 선생님도 아이들도 여름 놀이터로 대만족입니다.
아, 여기 너무 시원해서 애들이 체험하고 애들이 막 신나니까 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터널 벽면에는 산딸기의 영양, 산딸기 와인 저장법 등 산딸기에 대한 모든 정보들이 걸려 있는데요. 이 정보들을 차근차근 읽다 보면 산딸기 박사가 될 정도입니다.
네, 아이들도 이 지역 특산물을 공부하는 좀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설명을 듣는 아이들의 눈이 초롱초롱하죠.
우리 지역에서 재배되고 있는 산딸기에 대한 궁금한 내용들이 여기 와인 터널에 와서 직접 이렇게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안내가 잘 되어 있어서 아이들 학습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터널 깊숙이 들어가면 LED 빛터널이 나오는데요. 70m 길이의 이 빛터널은 마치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은 생각마저 듭니다. 약 500m의 터널이 테마별로 꾸며져 있고 냉장고처럼 서늘해서 요즘처럼 무더운 주말이면 하루에 1,500여 명의 사람들이 찾는다고 하는데요.
엄청나네요. 뭐 여름철 명소로 충분합니다.
네. <laughs> 아유, 신났어요. <laughs>
<laughs> 정말 신나 보이네요.
네, 율동도 크고요. 엄청 신났나 봐요.
예.
여기 시원한 곳에서 아이들이 아주 활기차게 노래도 잘하고 오늘 산딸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그런지 아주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터널에서 신나게 놀다가 목이 마르면 산딸기 음료도 마실 수 있는데요. 이곳까지 와서 한잔하지 않고 간다면 섭섭하겠죠. 어른에겐 와인을, 아이들에겐 식초를, 두 가지의 종류의 산딸기 음료를 마실 수 있습니다.
맛이 궁금합니다.
산딸기가 요 김해 지역 특산물이어서 산딸기를 가지고 식초와 와인을 체험하실 수 있으세요.
상큼한 산딸기 식초로 목을 축이는 아이들, 천연 발효된 산딸기 식초를 희석시킨 음료인데요.
맛이 어때요?
아우, 귀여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긴 하지만 입안에 맴도는 새콤함은 감출 수가 없어 보이죠.
새콤하고 너무 맛있어요.
산딸기가 피를 맑게 해주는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되게 좋습니다.
어른들은 이곳에서 분위기 있게 와인을 한잔할 수 있는데요. 이 터널의 절반 정도는 산딸기 와인 저장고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서늘한 온도에서 잘 보관된 와인은 상큼한 풍미를 자랑하는데요. 딱 한 모금으로 살짝 맛만 본 선생님들은 우리 지역 특산물에 대한 자부심을 느껴봅니다.
맛있어요.
우리 지역에서 이렇게 직접 재배한 산딸기를 가지고 이렇게 와인을 만들어서 먹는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너무 시원한 곳에 와서 산딸기 와인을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